전기 미팅 할 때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했을 때는 아, 이 빛이 너무 약하다. 두 번째는 시선으로 너무 쏠리는 게 좀 싫다. 그런 게 센스 있게 들어가시는 방법이다. 네. 여기가 지금 단열이 좀 깨졌을 겁니다. 빵, 빵, 빵. 그러면 안 이뻐요. 촌스러움 그 자체. 요 위에다가 나중에 실링팬을 쓸 수 있는 세팅을 해달라. 어, 에이에스를 안 해줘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대오빠입니다. 아, 여기는 서창 이편한 세상. 오늘은 전기 미팅 하는 날입니다. 어, 전기 미팅 할 때 가장 중요한 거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현장도 한번 보여드리고. 네. 첫 번째, 결론부터 <laughs> 말씀드리면 첫 번째, 레이아웃. 예, 조명 레이아웃. 그게 가장 중요해요. 어, 보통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어, 요즘에 레퍼런스가 엄청 많죠. 유튜브라든지 뭐 인스타, 뭐 각종 뭐 잡지, 그러니까 그런 걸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고요. 어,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거를 의도적으로 제가 막 바꾸지 않아요. 예, 왜냐하면은 고객님의 의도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를 저는 가장 좋다고 보거든요. 대신에 이렇게 했을 때는 문제가 된다라거나, 이렇게 했을 때는 아, 이 빛이 너무 약하다, 예, 이럴 때는 다시 한번 체크를 해서 고객님의 이제 의중을 한번 다시 여쭙고, 가능하면 고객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방향대로 가요. 그런데 아, 난 잘 모르겠어 하실 때는 그땐 제가 개입을 하죠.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레이아웃 그게 이제 중요하고, 두 번째는 가전제품. 예, 가전제품 요즘에 많이 쓰잖아요. 예. 그래서 가전제품을 내가 어디에 배치하고 싶다 정도, 예, 준비해 주시면 되고, 내가 이거를 아직, 어, 주방 레이아웃이 우리 주방팀이랑 정확한 뭔가가 안 나와서 그 가전제품을 어디다 이렇게 내가 꽂아 넣어야 될지, 가구 안에다가 어떻게 세팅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을 때는 그냥 가전제품 리스트만 있어도 됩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가구. 붙박이 가구도 붙박이 가구인데요. 이제 개별적으로 놓는, 예, 그런 가구들 있잖아요. 뭐 침대라든지 뭐 테이블이라든지 그런 거 위치 정도는 좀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데, 음, 전기 미팅 할 때는 전기 그 내가 어디 배치해야지 하는 간단한 그 평면도라도 그려갖고 오시면 좋고요. 그리고 가전제품 리스트 요 두 개는 있어야 됩니다. 어, 콘센트 위치를 특정하는 데 있어서 어, 난 잘 모르겠는데 했을 때는 가전제품 리스트만 있어도 저희 쪽에서 제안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그 두 개 가장 중요하다. 어, 조명 레이아웃과 가전제품 리스트, 그리고 세 번째는 가구. 예, 그래서 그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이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. 요건 멀티탭으로 써도 되고요. 예, 요거는 조금 부족하니까 여기다 조금 더 추가하시죠. 해가지고 아침에 한 빠르게는 한, 한, 예, 한 시간 정도 미팅을 말씀을 나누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되니까, 그런 거는 이제 저랑 같이 하셨을 때는, 예, 특별히 뭐 염려할 필요 없이, 예, 편하게 이제 이야기 하시면은 안방부터 한번 보시죠. 예. 안방은 실링팬 하나 여기 들어갈 거예요. 아, 요, 요 레이아웃을 보여드리면 좋겠다. 이렇게. 지금 요게 이제 안방의 레이아웃이거든요. 예. 그러면은 요쪽에 입구로 들어와 가지고, 예, 여기가 침대 헤드, 그리고 중앙 쪽에 실링팬. 이 침대 중앙에다가 실링팬을 맞출 거냐, 아니면 이 공간 중앙에다 맞출 거냐. 근데 저는 공간 중앙에다 그냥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말씀드리고, 나머지는 커튼 간접. 커튼 간접은 이거 너무 좋아요. 예, 하나 하시고, 붙박이장 들어간 데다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. 예전에 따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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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당 이것도 많이 했는데, 어, 따당으로 들어가거나 따다당으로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시선이 그쪽으로 좀 쏠려요. 그러니까는 내가, 예, 안 그래도 눈뽕 때문에 싫은데, 눈뽕 맞기 싫은데 시선으로 너무 쏠리는 게 좀 싫다, 시선이 너무 그쪽으로 쏠리는 게 싫다 그럴 때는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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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단정하게 들어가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다 하나만 이렇게 땅 제안을 드렸고, 따당은, 예, 여기도 시선이 쏠리니까 요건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고, 그리고, 어, 일반 뭐 움푹형보다는 호른형 이렇게 이렇게 이게 굴곡진 형태 아시죠? 예, 그 호른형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다 말씀드리고, 침대 헤드가 여기 들어갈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거니까 요런 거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다. 콘솔 형태로 이렇게 별도로 나와 있어서 뭐 uplighting도 되고, 이 양쪽 옆에 독서등도 이렇게 있는 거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는 등이 없어요. 예, 요런 게 센스 있게 들어가시는 방법이다. 예. 어, 원래는 이제 옷방이죠. 예, 옷방인데 여기에는 이제 그 고객님의 별도의 공간을 만들기로 했어요. 그래서 여기 펜던트 들어가고요. 그리고 그랬을 때는 여기에 간접을 다는 게 좋죠. 예, 그래서 두 개로 세팅을 했습니다. 나 그냥 여기 옷방 그냥 쓸 거예요. 그랬으면 그냥, 예, 이런 형식의 그냥 밝은 조명으로 들어가도 좋은데, 내가 여기서 어떤 작업 공간이라든지 좀 나만의 공간으로 좀 구성해 보고 싶다 하셨을 때는, 예, 간접도 넣고 여기 펜던트도 넣고 하실 수 있다는 거. 참고적으로 여기에 지금 이런 흔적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곰팡이 흔적이 보이죠? 예, 여기가 북향이라 그래요. 그리고 북향이라 그러는 경우도 있고, 여기가 지금 단열이 좀 깨졌을 겁니다. 그래가지고 단열 체크 제가 적어놔서 목공팀이 단열 좀 할 겁니다. 그래서 북향이 아무래도 햇볕을 더 덜, 덜 받기 때문에 단열이 조금 부족한 게 티가 팍팍 나요. 여기는 이제 화장실. 예, 위에 이것저것 예, 많죠. 뭔가가 덜렁덜렁. 그런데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여기가 문 들어가는 데죠. 휴전트 들어가고 간접. 여기는 벽부형 들어갈 거예요. 예, 위에 빵빵 뚜는 게 아니라 위에 뚜는 거, 에스엠씨 천장에다 뚜는 거는 위에다가 이렇게 하나 해놓고, 여기에는 예, 여기 거울 위에 예쁘게 튀어나오는 거 그걸로 할 생각입니다. 주방은 지금 이렇게 털렸습니다. 시원하죠? 예. 주방 털었을 때 어, 이렇게 기준으로 보통은 이제 이렇게 가로 형태로 예, 조명이 배치가 됩니다. 그 일반적으로 가장 쉽게 들어가는 경우가 이제 빵빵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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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들어가는데, 그러면 안 이뻐요. 돈 좀 더 주고 예, 좀 예쁘게 조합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레이아웃은 요런 개념으로 들어갈 생각이고요. 그러면은 여기 레이아웃인데요. 예. 뒤에 그 상하부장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냉장고장 들어가면은, 보통 저는 여기가 앞에 아일랜드가 있으니까 지금 또 디귿자로 세팅이 되고 여기가 좀 밝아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보통 얘가 여기다가 라인 조명, 유엔아이테크 라인 조명 보통 하나 딱 깔아주는데, 만약에 그게 싫다 하셨을 때는 뭐 멀티매입으로 이렇게 들어가셔도 좋고, 예. 그리고 여기 멀티매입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좀 약간 좀 바꿔야죠, 모양을. 그래서 땅땅 때려주고 땅땅 때려주고. 그래서 하나로만 하지 마시고 두 개로 이렇게 나눠주셔도 좋아요, 모양을. 뭐 나 여기 실린더 조명 하겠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. 그러니까는 너무 요람 맞게 요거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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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다 따로 따로 하시는 분도 안 계시긴 하겠지만, 어쨌든 너무 하나로 밀어버리면은 촌스러움 그 자체. 예, 그래서 공간에다가 땅 땅 땅 땅 땅 땅 때려주는 느낌은 복도 정도는 괜찮아요. 예, 복도는 복도가 길게 있을 때 뭐 땅 땅 땅 때려주는 거 좋은데, 주방만큼은 특정을 하는 거죠. 아일랜드 특정해주고, 냉장고 앞에 특정해주고, 요거는 테이블 특정해주고, 요거는 공간, 예, 작업하는 공간 특정해주고, 요런 게 좀 센스가 필요하다.
거실은 이렇게 들어갑니다. 국민 세팅으로 들어가요. 그래서 티비 들어가고 여기에는 소파 들어가고, 그러면 이제 우물천장이 있거든요, 일단은. 근데 우물천장에 날개는 없어요, 현재. 그래서 날개를 조성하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선 빼가지고 목공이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뭐 그거는 감안을 하시고요. 당연히 비용은 올라가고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느냐, 실링팬 멀티매입 사각 요거 우물천장 안에는 그렇게 들어가고, 소파 위쪽에 하나 둘 셋, 그리고 티비 가운데 없애고 양쪽에 사이드로 밀어버리면 끝. 방에 특이점은 있어요. 방에 어떤 특이점이 있냐면은 실링팬을, 실링팬을 지금 당장은 쓸 건 아닌데 나중에 쓸 수가 있으니까 이 위쪽, 지금 여긴 실링팬 쓰죠, 안방은. 요 위에다가 나중에 실링팬을 쓸 수 있는 세팅을 해달라. 그러면은 요 위에 콘센트가 들어가는 겁니다. 콘센트는 보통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이런 데 들어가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예, 얘를 어디에선가 따가지고 올리는 거예요. 왜 콘센트를 넣느냐? 어, 에이에스를 안 해줘요. 실링팬 업체에서. <laughs> 콘센트에다가 안 꽂아 놓으면. 예, 그래가지고 어, 울컥울컥 되나 봐요. 이 스위치로 메인 전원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은. 그래서 항상 상시 전원, 콘센트를 저희가 상시 전원이라고 하거든요. 이건 항상 전기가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뭐 쑥 집어넣으면 부지직 이렇게 하는 것처럼, 네, 문제가 되는 것처럼 얘는 항상 전원이, 전류가 흐르고 있는 상태죠, 한마디로. 그러니까는 그 친구를 여기다 넣어라 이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보강을 해놓고 그냥 닫아 놓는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 구멍 뽕 뚫어서 실링팬 사용하기를 원할 때는 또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렇게 요즘에 세팅하시는 분도 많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조명을 어쨌든 여기에는 나중에 실링팬을 다룰 수도 있는 거니까 어, 간접은 이렇게 하나 들어가되 양쪽으로 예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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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피해서 미리 뚫어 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은 예, 조명 레이아웃, 그리고 가전제품 리스트, 세 번째는 가구 배치. 그래서 가구 배치가 난 아직 확실하지 않은데 그러면은 조명 레이아웃에 제가 또 제안을 드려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저랑 이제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어, 상담해드리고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고요. 스무스하게 진행됩니다. 그래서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저 만나셨을 때는. 예, 그러니까는 어, 여기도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좀 지켜봐 주시고 어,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